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티슈를 챙기세요. 슬픈 결말의 K드라마 열다섯 편이 당신을 울릴 것입니다 라는 제목의 타임지 기사를 살펴보고 이 기사에서 선정한 가장 슬픈 K드라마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가 전 세계를 울리며 신드롬을 일으키고 난 후에 비슷한 K드라마를 찾는 해외 시청자들이 많이 늘어난 듯 보입니다. 미국 타임즈에서도 시청자를 울리는 K드라마 열다섯 편을 선정하고 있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관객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K드라마에는 독특하고 강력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조용한 이별, 예상치 못한 운명의 반전, 혹은 역경을 이겨내지 못한 사랑 등 이러한 이야기들은 단순히 재미를 주는데 그치지 않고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한국 드라마는 깊은 감정으로 유명하며 종종 가슴을 울리는 이야기들을 엮어냅니다. 최근 폭싹 속았수다가 전세계 시청자들을 울리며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 같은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스토리를 찾는 사람들을 위해 눈물이 날 만큼 가슴 아픈 결말을 담은 엄선된 K드라마 목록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탄금. 두 번째, 호텔 델루나. 세 번째, 함부로 애틋하게. 네 번째, 미스터 션샤인. 다섯 번째, 오월의 청춘. 여섯 번째, 무브 투 헤븐. 일곱 번째, 설강화. 여덟 번째, 눈이 부시게. 아홉 번째, 옷소매 붉은 끝동. 열 번째, 하이바이 마마. 열한 번째, 이십 세기 소녀. 열두 번째, 기황후. 열세 번째, 천국의 계단. 열네 번째, 미스터 플랑크톤. 열다섯 번째, 하늘에서 내리는 일억 개의 별. 다음은 선정된 드라마 중 폭싹 속았수다만큼 명작의 수식어를 받고 있는 미스터 션샤인에 여전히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제가 본 한국 시리즈 중 최고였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입니다. 전개가 느리고 등장인물들이 많이 등장해서 입문용 한국 드라마는 아니지만 정말 빠져들 수 있어요. 비슷한 드라마를 찾을 수가 없고 주연 배우들도 정말 좋아요. 최유진은 정말 멋진 배우이고 제 마음을 절대 떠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작가님, 결말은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꼭 봐야 해요. 해봅시다 사랑. 내가 본 최고의 한국 드라마. 스토리, 로맨스, 캐릭터 모두 잘 쓰여졌고 촬영은 완벽했고 오에스티, 시적인 대사, 심지어 결말이 나에게 큰 충격을 주었지만 그들은 더 나은 것을 받을 자격이 있어. 걸작입니다. 연기, 줄거리, 촬영 모두 훌륭합니다. 이천십팔 년에 처음 방영되었을 때 봤어요. 저희에겐 첫 한국 드라마이기도 하고요. 배경, 연기, 촬영 모두 정말 훌륭해요. 장면 하나하나가 예술작품 같아요. 그 이후로 여러 번 봤는데도 여전히 이 아름다운 드라마에 푹 빠져 있어요. 절대 놓칠 수 없는 작품, 줄거리, 연출, 연기, 심지어 대사까지 완벽했어요. 정말 감탄했어요. 표현하기엔 부족해요. 마치 세상 모든 드라마를 다 봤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드라마는 차원이 다르죠. 로맨스, 브로맨스, 깊이, 메시지, 역사까지 모든 걸 다 갖춘 작품이에요. 웃고 울고 얼굴 붉히고 여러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제작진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서양 역사가들이 간과한 시대를 배경으로 한 환상적인 이야기지만 한반도 주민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연기, 각본, 촬영 모두 완벽합니다. 로맨스, 액션이 어우러진 드라마입니다. 모든 것을 느끼게 해줄 드라마입니다. 최우진에 대한 깊이 있는 캐릭터 분석과 조선시대 민족주의라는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역대 최고의 한국 드라마입니다. 최고예요. 너무 길고 로맨스 장면이 너무 많지만 일제의 지배가 심화되는 한국을 배경으로 한 드라마틱하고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미스터 션샤인은 흥미롭고 독특한 스토리, 최고의 배우진, 아름다운 촬영과 의상, 그리고 훌륭한 오에스티를 자랑하는 걸작 드라마입니다. 첫 회는 등장인물이 많고 시간 흐름이 명확하지 않아 다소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역사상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모든 캐릭터가 기억에 남는데 그 중에서도 뛰어난 연기력을 자랑하는 김태리가 연기한 귀족 출신의 비밀 독립투사 고애신은 단연 돋보입니다. 미스터 션샤인은 한국 역사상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 드라마 중 하나이며 시청해보시면 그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중 하나이며 여러 번 다시 봤기 때문에 강력 추천합니다. 정말 대단해요. 너무 다층적이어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여주인공이 와우장룡을 연상시키는 부분도 있고요. 배경 설정도 독특하고 엄청난 변화와 억압의 시대를 겪은 한국을 생생하게 담아냈어요. 휴대폰이 없는 시대에는 훨씬 더 큰 긴장감이 깃든다고 생각해요. 진짜 과소평가된 드라마 꼭 보세요. 결말이 너무 아름다웠지만 너무 아팠어요. 이 드라마 정말 정말 좋았어요. 정말 훌륭한 시리즈입니다. 아름다운 제작과 연출, 긴 이야기 전개를 가진 매력적인 캐릭터들, 의미심장한 대사, 리듬감 넘치는 장면들로 구성된 예술적인 구성, 그리고 뛰어난 연기까지 기억에 남고 심지어 잊혀지지 않기까지 합니다. 역대 최고의 한국 드라마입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한국 드라마예요. 모든 게 완벽해요. 줄거리, 연출, 오에스티, 촬영. 완벽한 캐스팅, 훌륭한 스토리와 연기는 최고였습니다. 역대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 이 드라마 정말 좋았어요. 연기, 드라마, 액션, 로맨스, 캐릭터의 성장, 배경, 음악 모든 게 흠잡을 데 없이 완벽했어요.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의 다양한 장르의 드라마를 겨냥하고 또 뛰어넘기도 하죠. 사랑 이야기, 시대극, 복수극, 정치극, 애국심 이야기, 인물 탐구 등 이 모든 게 한 드라마에 다 녹아 있어요. 두 번 봤는데 앞으로 세 번 볼지도 모르겠네요. 정말 최고예요. 한국 드라마에서 다른 작품들이 지향하는 기준을 제시합니다. 시대적 배경과 디테일이 훌륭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캐스팅도 훌륭합니다. 몇몇 장면과 대사를 이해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미국인으로서 줄거리 전개에 익숙한 저에게는 분명 하나의 유물과도 같습니다. 강렬한 러브스토리, 시대적 배경, 그리고 훌륭한 캐스팅과 연기가 이 드라마의 성공을 이끌었습니다. 모든 관계자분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이 드라마는 아카데미상을 받을 만한 아카데미상의 기준을 높일 만큼 훌륭합니다. 제가 본 드라마 중 가장 완벽하고 훌륭한 작품입니다. 출연진, 각본, 연기, 감독, 촬영 등 모든 면에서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역대 최고의 사극이에요. 많이 울었지만 디테일 하나하나가 정말 완벽해요. 정말 걸작이에요. 이 드라마는 내 마음속의 시리즈가 되었습니다. 역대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 연기도 훌륭하고 촬영도 음악도 훌륭해요. 훌륭한 티비 드라마, 아름다운 장면과 아주 좋은 대본, 꽤 좋은 캐릭터. 단연 최고의 한국 드라마 사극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명작은 언제든 어디서든 항상 빛이 납니다. 여전히 최고의 K드라마라고 극찬받는 이 드라마는 계속해서 시청되며 극찬을 낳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명작 드라마들이 계속해서 제작되어서 K드라마 한류를 더욱 전 세계에 퍼뜨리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